늦은 밤, 아내는 소파 밑에서 남편의 휴대폰을 발견합니다. 화면이 켜지며 메시지가 뜹니다. 거머리는 떼어냈어. 이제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야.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거머리, 그 끔찍한 이름이 7년 동안 남편이 아내를 저장해둔 이름이었습니다. 그 휴대폰 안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조사 끝에 밝혀진 건 충격적인 진실이었습니다. 남편은 단순한 외도가 아니라 내연녀와 함께 아내 아버지가 남겨준 수백억 원짜리 건물을 빼돌릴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시어머니마저 내연녀에게 가문의 대물림 금팔찌를 건네주며 편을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눈물 속에서 아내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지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일어서 카페를 재건하고 상처받은 여성들을 돕는 공간으로 바꿉니다. 사랑은 배신할 수 있지만 의지와 품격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고통에 무너지지 말고 날개로 삼아 다시 날아올라.